청년부 소확행 프로젝트 신방 특공대!
신방 특공대!
아, 여보세요? 네네. 지금 일어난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입이 열 개라도 할 얘기가 없네요.
자, 이제 오늘 주인공 함성권 청년을 소개합니다.
별건 아니고 이제
네. 어, 뭐야?
어, 근데 너무 많이 들고 왔네, 무겁게.
어, 뭐야? 이거 싸울 시간에 빨리 오지?
혹시 몰라서. 목사님 벌써 지치신 것 같은데.
아, 너무 행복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사실 그때 살짝 졸고 있었어요.
네.
살짝
아니, 광고 시간에도 졸아요?
아니 광고 시간에 근데 정신 차려보니까 이제 갑자기 이제 심방특공대 딱 당첨돼 있더라고요.
<laughs> 네. 네. 어, 딱 첫 생각은 뭐였어? 첫.
그 뭐 해야겠다라고 했을 때 현실성 없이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어. 어.
설악산 가고 싶은데? 막 이제
아, 진짜? 네. 진짜 자다 일어나서 현실성이 없었구나.
<laughs> 맞습니다.
<laughs>
목사님 주원이 건가요? 시원이 건가요?
이거 저기 안산에서
현지원.
몇 사단이셨어요?
삼십칠 사단.
후방 아니에요? <laughs>
산행 육 킬로미터. 그쵸? 두 시간 이십 분 쉬지 않고 걸었습니다. 이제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 이 즐거운 날에 또 이렇게 함께 산행을 오고 또 이 시간을 보내고 자연을 만끽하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너무나 편안한 시간이었어가지고 저는 기회가 된다면 진짜 또 할 마음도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함께 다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